방침입니다. 신 씨에게 내려진 출국 정지 기한이 모레까지인 점을 감안해 법무부는 이르면 내일 신 씨를 추방 조치할 것으로 보입니다. 추방된 뒤 오 년 동안 신 씨의 국내 입국은 금지됩니다. 경찰은 신 씨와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한 황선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
서해 주범은 그간 수차례 진행해온 통일 토크 콘서트를 갑자기 종북으로
황 씨는 토크 콘서트에서 북한 체제를 찬양, 고무한 혐의 외에 이적단체에서 활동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황 씨는 정부의 종북몰이 기획수사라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에스비에스 이한석입니다.
예, 올해는 광복 칠십 주년이자 한일협정이 체결된 지 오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. 어, 세월이 흘러서 이제는 생존해 계신 위안부 할머니는 쉰다섯 분에 불과한데 그분들의 한은 여전히 풀지 못한 숙제입니다. 아, 오늘 올해 첫 수요 집회가 열렸다고 해서 노동규 기자가 현장을